나라 사랑 왕국 화폐의 발행에 저하여 우리들의 자손의 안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두 손을 합장하여 다짐하면서 하늘만큼 땅만큼 신한국 정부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의 평화 수호의 믿음을 우리에게 전한 선조들을 추모하면서. 아날로그 문명사회에서 디지털 문명사회로 전환행성된 집단적 안전보장을 위한 신개념의 사고력으로 형성된 동부와 신한국 연방의 안녕과 번영을 보장하는 국제평화유지굴의 통제하에서 현재와 미래의 세대 앞에 신한국에 대한 책임감을 고무하면서 한 달에 국민 경제 성장을 1% 달성해서 연간 12% 달성하는 신한국 연방정부 내부와 외부로 통용되는 망국화폐를 발행할 예정이며 제 짧은 연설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면 더욱 감사합니다. 신한국 연방정부 70년 권한 초대 대통령 이우성 대상.